보이지 않는 성과는 0점, 회사는 존재감으로 평가한다. 많은 사람들이 회사 생활에서 이렇게 말한다. 인맥이 전부다. 누구랑 친하냐가 승진을 좌우한다. 그러나 실제로 관찰해보면 승진과 영향력을 가져가는 사람은 꼭 친한 사람이 아니다. 오히려 보이는 사람은 눈에 띄는 사람이다. 이때 보인다는 건 단순히 시끄럽게 구는 게 아니라 조직 안에서 존재감을 남기는 방식을 뜻한다. 철학적 시선에서 보면 이건 플라톤의 동굴의 비유를 떠올리게 한다. 플라톤은 인간이 진실을 보지 못하고 그림자만 본다고 말했지만 회사에서는 역설적으로 그림자라도 보이는 것이 더 중요한 경우가 많다. 조직은 진실이나 본질이 아니라 보여지는 것 위에서 움직인다. 따라서 본질이 중요한 거지 왜 보여지는 게 중요하냐라는 생각은 실제 권력의 장을 잘못 읽은 것이다. 1장. 보이는 것의 힘. 한나 아렌트의 공적 영역. 한나 아렌트는 인간의 조건에서 공적 영역 개념을 강조했다. 사람은 사적인 영역에서는 무엇이든 생각할 수 있지만 공적 영역에서 발화되고 기록되고 목격될 때 비로소 현실이 된다는 것이다. 이를 회사에 대입하면 내가 회의에서 말한 아이디어, 내가 팀 채팅방에 남긴 요약, 내가 남긴 작은 제안이나 질문, 이런 것들이 공적장에서 목격될 때만 실제 나의 존재로 기록된다. 즉, 아무리 머릿속으로 좋은 생각을 하고 뒤에서 열심히 해도 공적장에 노출되지 않으면 영향력은 0이다. 여기서 아렌트의 통찰은 무섭다. 회사에서 당신의 역량은 실제보다 보여진 만큼만 존재한다. 2장. 심리학 가시성 효과. 심리학에서도 이를 뒷받침하는 연구들이 있다. 사회심리학에서는 단순 노출 효과라는 개념이 있다. 심리학자 로버트 자이온스는 사람들이 어떤 대상에 반복적으로 노출될수록 그 대상에 대한 호감이 높아진다는 실험을 했다. 예를 들어 자주 보이는 동료는 특별히 친하지 않아도 익숙하다는 이유로 신뢰를 얻게 된다. 보고서를 잘 정리해서 올리는 사람은 실제보다 더 유능하게 평가된다. 회의에서 이름이 언급되는 횟수만으로도 그 사람의 위상은 커진다. 즉, 친분보다 중요한 건 얼마나 자주 어떤 방식으로 보이는가다. 이건 실력주의를 부정하는 말이 아니다. 실력이 있어도 보이지 않으면 그 실력은 사회적으로 무효화된다. 그리고 반대로 보이는 사람이 실력이 없더라도 일정 정도 영향력을 행사하게 된다. 3장. 스피노자의 정서의 정치학. 스피노자는 인간 사회가 이성의 논리보다 정서의 흐름에 따라 움직인다고 보았다. 그의 에티카를 보면 인간의 집단은 합리적 토론이 아니라 감정의 전염을 통해 움직인다. 회사에서도 마찬가지다. 논리적으로 옳은 말이라도 조용히 말하면 묻힌다. 똑같은 보고라도 자신감 있는 어조로 말하면 영향력이 커진다.
불안하게 보이는 사람은 같은 의견을 내더라도 신뢰받지 못한다. 여기서 스피노자의 통찰은 본 사람이 영향력을 가지는 이유를 설명한다. 사람들은 감정의 흔적을 남긴 사람을 기억한다. 즉, 친한 관계가 아니라 정서적 흔적을 준 사람이 진짜 존재감을 갖는다. 사장 조직에서 보이지 않는 사람의 운명. 회사에는 이런 사람들이 있다. 묵묵히 일하지만 존재감이 없는 사람. 누구보다 먼저 와서 야근까지 하지만 이름이 언급되지 않는 사람. 회의에서 끝까지 듣기만 하고 기록에도 남지 않는 사람. 이들은 회사에서 공적 영역의 부재자가 된다. 마치 플라톤의 동굴 속에서 아무도 눈길 주지 않는 그림자처럼 존재한다. 문제는 그들이 무능해서가 아니다. 그저 가시성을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결국 정치적 영향력은 인간관계의 친밀도가 아니라 노출 빈도와 장면 연출에서 결정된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보이는 존재감을 어떻게 설계할 수 있는가를 철학자 고프만의 연극 이론, 푸코의 감시와 권력과 연결해 해석해보자. 5장. 어빙 고프만. 우리는 모두 무대 위의 배우다. 캐나다 사회학자 어빙 고프만은 자기 연출의 사회학에서 인간을 연극적 존재로 설명했다. 그에 따르면 우리는 항상 누군가에게 보여지기를 전제로 행동하며 사회적 장면은 하나의 무대와 같다. 이를 회사 생활에 적용하면 다음과 같다. 회의는 관객이 모인 무대다. 보고서는 무대에서 펼치는 대본이다. 상사와의 대화는 일종의 1대1 오디션이다. 고프만이 말한 전무대는 바로 이런 공적 장면이고 후무대는 개인이 혼자 있거나 비공식적으로 대화하는 사적 장면이다. 회사에서 영향력을 얻는다는 건 결국 전무대에서 어떤 연기를 하느냐에 달려있다. 회사에서의 이 연극적 연출 예시. 조용히만 있던 사람도 적절한 순간에 한마디 하면 인상적인 배우가 된다. 꾸준히 기록을 남기면 부지런한 배우로 기억된다. 리더의 질문에 자신감 있게 대답하면 신뢰할 수 있는 배우가 된다. 즉, 본 사람이 된다는 건 무대에 오르는 것과 같다. 그리고 무대에 오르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준비가 잘 되어 있어도 배역을 받지 못한 배우에 불과하다. 6장. 푸코. 권력은 감시에서 나온다. 미셸 푸코는 감시와 처벌에서 근대 사회의 권력이 감시를 통해 작동한다고 말했다. 그는 파놉티콘이라는 원형 감옥을 예로 들며 항상 누군가 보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 사람들은 스스로를 규율하게 된다고 설명했다. 회사의 구조도 이와 비슷하다. 리더가 모든 직원의 세부 업무를 알지는 못한다. 하지만 누군가 지켜본다는 인식은 사람들을 스스로 긴장시키고 행동을 바꾸게 만든다. 이때 감시의 시선에 자주 노출되는 사람은 리더에게 신뢰와 주목을 얻게 된다. 즉, 단순히 친분을 쌓는 것이 아니라 권력의 시선 안에 들어가는 것이 곧 영향력이 된다. 회사에서의 감시와 주목 예시. 자발적으로 상황을 공유하는 사람은 보이는 직원으로 자리 잡는다. 진행 상황을 보고하지 않는 사람은 능력이 있어도 잊힌다. 리더가 한 번이라도 직접 목격한 장면이 보고서 수십 장보다 강력한 증거가 된다. 여기서 핵심은 회사에서 중요한 건 내가 무엇을 했는가보다 누가 그것을 봤는가다. 7장. 하이데거 현존재와 나타남. 하이데거는 인간을 현존재라고 불렀다. 그에게 존재란 단순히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세계 속에 드러나고 타자에게 나타나는 방식을 의미한다. 하이데거의 시선에서 보면 회사에서 존재한다는 건 단순히 책상에 앉아 있는 것이 아니다. 존재란 곧 드러남이다. 즉, 내가 무언가를 하면서 타자에게 드러날 때 비로소 존재가 확인된다. 따라서 조직 안에서 보이지 않는 존재는 철학적으로도 존재하지 않는 것과 다르지 않다. 이는 곧 본 사람만이 존재한다는 명제를 뒷받침한다. 8장. 심리학 사회적 증거와 동료 평가. 심리학자 로버트 치알디니는 설득의 심리학에서 사회적 증거 개념을 제시했다. 사람들은 옳고 그름을 판단할 때 주변 다수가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기준 삼는다. 이를 회사에 대입하면 어떤 직원의 이름이 회의에서 반복해서 언급되면 사람들은 그를 유능하다고 믿는다. 누군가 저건 어가 한 거야 라고 말하면 다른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어를 그 분야 전문가로 인식한다. 상사가 직접 본 행동은 동료들의 증언보다 훨씬 강력한 사회적 증거가 된다. 즉, 본 사람이라는 조건은 개인을 사회적 증거의 중심에 세운다. 사람들은 그 사람을 실제 능력보다 더 큰 존재로 인식하게 된다. 9장. 조직의 그림자 배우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직장인들은 이렇게 생각한다. 괜히 나섰다가 욕먹는 것보다 조용히 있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나 실제로는 조용한 사람은 칭찬받지도 욕먹지도 않는다. 그들은 존재의 그림자가 된다. 문제는 그림자로 오래 남으면 결국 조직에서 필요 없는 존재로 여겨진다는 것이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기억 속에서 본 사람만을 남기고 보이지 않는 사람은 서서히 망각하기 때문이다. 다음으로 보이는 사람으로 설계하기 위한 실제 전략을 철학자 시몽 드 보부아르의 타인의 시선, 보드리야르의 이미지와 기호, 그리고 최신 심리학 연구와 연결해 해석해보자. 10장. 보부아르, 타인의 시선 속에서 존재가 결정된다. 실존주의 철학자 시몽 드 보부아르는 제2의 성에서 인간 존재가 타인의 시선 속에서 규정된다고 말했다. 다시 말해 나는 내가 스스로 규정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인정을 통해 규정된다. 회사라는 무대에선 이 논리가 더 극적으로 드러난다. 아무리 스스로 나는 유능하다고 생각해도 상사가 본 적 없다면 조직은 그렇게 인정하지 않는다. 내 성과가 기록으로 남지 않고 회의에서 거론되지 않는다면 존재 자체가 부정된다. 결국 존재는 타인의 시선 속에서만 확인된다.
보부아르의 말대로라면 회사에서 살아남는다는 것은 곧 시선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의 문제다. 11장. 보드리야르, 기호와 이미지가 실제를 대체한다. 장 보드리야르는 시뮬라시온과 시뮬라크르에서 현대 사회에선 기호와 이미지가 실제보다 더 큰 힘을 가진다고 했다. 이를 회사 맥락에 옮겨보면 성과 그 자체보다 성과를 어떻게 보여주는가가 더 중요하다. 긴 보고서보다 회의에서 짧게 던진 한 문장이 상사의 기억에 오래 남는다. 실제 성과보다 기호 발표, 이미지, 태도가 평가를 결정한다. 즉, 보드리야르가 말한 시뮬라크르는 보여진 성과가 실제 성과를 대체하는 순간으로 회사에서 이미 벌어지고 있는 일이다. 따라서 회사에서 진짜 영향력을 가지려면 단순히 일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이미지를 관리하고 증폭시킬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12장. 심리학 가시성 효과. 심리학 연구에서도 가시성 효과라는 개념이 있다. 예를 들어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조직심리 연구는 상사에게 보이는 빈도가 실제 성과보다 승진과 평가에 더 큰 영향을 준다고 보고했다. 성과는 숫자로만 측정되지 않는다. 누가 그 성과를 보았는지가 훨씬 큰 차이를 만든다. 특히 공개적인 자리에서 보여진 행동은 집단 기억 속에서 확대 재생산된다. 이건 곧 회사에서 본 사람이라는 조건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승진과 경력의 핵심 요인임을 증명한다. 13장. 보이는 사람으로 설계하기. 이제 중요한 질문이 생긴다. 그럼 어떻게 해야 회사에서 보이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여기서 말하는 보이는 사람이란 단순히 시끄럽게 굴고 튀는 사람이 아니다. 철학과 심리학의 교차점을 통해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 전략이 나온다. 1. 무대에 오를 타이밍을 만든다. 고프만. 회의, 보고, 발표 자리에서 단 한 번이라도 무대 위 순간을 확보해야 한다. 지속적으로 관객 앞에 서는 경험이 곧 영향력의 축적이 된다. 2. 권력의 시선을 확보한다. 푸코. 내가 무엇을 했는가보다 누가 그것을 보았는가가 중요하다. 리더의 시선이 머무는 순간 그것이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된다. 3. 타인의 인정 속에서 존재를 구축한다. 보부아르. 내가 잘났다는 자기 확신만으로는 부족하다. 타인의 언급, 동료의 평가, 상사의 인정이 있어야 존재가 확립된다. 4. 이미지를 기호로 증폭시킨다. 보드리야르. 보고서, 태도, 발표, 심지어 복장까지. 성과의 이미지화가 곧 영향력을 키운다. 5. 반복적 노출로 각인된다. 심리학. 같은 메시지를 여러 번 노출시키면 사람들은 그 내용을 객관적 사실처럼 받아들인다. 이는 마치 광고가 소비자의 무의식에 스며드는 과정과 같다. 14장. 본 사람, 본 순간, 본 방식. 정리하면 회사에서 영향력을 가진다는 건 결국 다음 세 가지에 달린다. 1.
본 사람 누가 나를 봤는가 포인트는 리더, 의사결정권자에 주목하기. 2. 본 순간 어떤 장면을 봤는가 포인트는 회의, 위기, 발표에 주의하기. 3. 본 방식 어떻게 봤는가 포인트는 자신감, 태도, 이미지에 집중하기. 이 세 가지가 교차하는 지점에서 회사 내 영향력은 폭발적으로 증폭된다. 마지막으로 보이는 사람으로 살아남은 철학적 인물들의 사례와 현대 직장인의 실천 가이드를 이어서 정리 해석해보자. 15장. 플라톤 동굴의 비유와 빛을 본 자. 플라톤의 국가에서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동굴의 비유다. 어두운 동굴에 갇힌 사람들은 벽에 비친 그림자만 보며 그것이 진짜라고 믿는다. 하지만 누군가가 밖으로 나가 태양빛을 본 순간 그는 실제를 알게 된다. 회사도 다르지 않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각자 자리에서 묵묵히 그림자 같은 일만 본다. 그렇지만 누군가는 한 번의 발표, 한 번의 위기 대처로 조직 전체의 시선 속에서 빛을 본 자가 된다. 보이지 않는 사람은 그림자 속에 머물고 보이는 사람은 빛을 본 자로서 존재 자체가 달라진다. 플라톤은 여기서 진리란 보이는 자만이 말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 조직에서 진짜 영향력을 가지는 것도 결국 빛을 본 자가 되는 순간이다. 16장. 아렌트 공적 영역에 드러난다는 것. 한나 아렌트는 인간의 조건에서 인간의 자유는 공적 영역에서 말하고 드러나는 행위 속에 있다고 했다. 즉, 은밀히 혼자 잘하는 것은 자유가 아니다. 타인 앞에 드러내고 말하고 행동할 때 인간은 비로소 정치적 사회적 존재로 확립된다. 회사라는 공간도 하나의 공적 영역이다. 조용히 엑셀을 잘 돌리는 것만으론 부족하다. 회의에서 말하고 동료와 협업하고 성과를 공유해야 한다. 드러나는 행위가 곧 존재의 증거다. 아렌트의 말은 회사에서 영향력이란 결국 드러남의 정치학임을 알려준다. 17장. 심리학 목격자 효과와 기억의 왜곡. 심리학 연구에서는 흥미로운 사실이 있다. 목격자 효과에 따르면 동일한 사건이라도 누가 그 장면을 목격했는가에 따라 기억과 해석이 달라진다. 예를 들어 한 연구에서 팀 프로젝트 발표를 할 때 상사가 방청석에 있을 경우 같은 발표라도 동료들이 그 순간을 더 중요하게 기억하고 평가했다. 즉, 목격자라는 존재 자체가 사건의 의미를 강화한다. 이는 곧 회사에서 본 사람의 존재가 내 커리어를 각인시키는 핵심 요인이라는 것을 보여준다. 18장. 역사적 사례, 보이는 자로 살아남은 철학적 인물들. 철학사 속에서도 보이는 자로 남은 사람이 결국 역사에 이름을 남겼다. 소크라테스 아테네 광장에서 대중과 직접 토론하며 철학을 보여주는 행위로 만들었다. 공자 제자들과 함께 나라를 돌며 가르침을 펼쳐 끊임없이 보여지고 기록된 인물로 남았다. 마키아벨리 군주에게 직접 조언하며 자신의 사상을 정치 무대 위로 끌어올렸다. 그들의 철학이 위대한 이유는 단지 사유가 깊어서가 아니라 사유를 보이는 행위로 전환했기 때문이다.
회사 속 직장인에게도 같은 원리가 적용된다. 생각만 깊은 사람보다 그 생각을 드러내는 사람이 영향력을 가진다. 19장. 현대 직장인의 실천 가이드. 이제 철학적 통찰을 실제 회사 생활에 적용해보자. 친한 사람이 아니라 본 사람이 영향력을 가진다는 원리를 실행으로 옮기는 방법이다. 1. 성과의 무대를 확보하라. 단순히 성과를 쌓는 것에 그치지 말고 반드시 성과를 공유하는 자리를 만들어야 한다. 매일 한 줄보다 짧은 보고 자리 하나가 더 강하다. 2. 상사의 시선을 구조적으로 끌어라. 보고 루트를 단순히 팀장선에서 끝내지 말고 결정권자가 직접 볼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들어야 한다. 작은 프로젝트라도 상사 앞에서 한번 설명할 기회를 요청하자. 3. 이미지와 언어를 기호화하라. 성과를 단순히 수치로만 말하지 말고 비유, 이미지, 한 문장 슬로건으로 바꿔야 한다. 사람들은 숫자보다 이미지를 오래 기억한다. 4. 반복적으로 각인시켜라. 같은 주제를 3번 이상 말하면 그것은 개인의 성과가 아니라 팀에 합의된 사실로 굳어진다. 심리학의 반복 노출 효과를 적극 활용하라. 5. 친밀감보다 목격 빈도를 높여라. 점심 동료를 늘리는 것보다 공적 자리에서 상사와 눈을 맞추는 순간이 더 중요하다. 사적 친밀감은 한계가 있지만 공개적인 목격은 조직 전체 기억 속에 남는다. 20장. 결론. 영향력은 관계가 아니라 시선의 정치다. 우리는 흔히 인맥이 중요하다, 누구랑 친하냐가 관건이다라고 말한다. 하지만 철학과 심리학이 말해주는 건 조금 다르다. 보부아르는 타인의 시선 속에서 존재가 규정된다고 했고, 보드리야르는 성과보다 이미지가 더 강력하다고 했으며, 아렌트는 드러나는 행위 속에서만 자유가 존재한다고 했다. 즉, 회사에서의 영향력은 단순한 친밀감이 아니라 보이는 정치학에 의해 형성된다. 그래서 진짜 중요한 질문은 이것이다. 오늘 나는 누구의 시선 속에서 남았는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을 때 당신은 이미 회사에서 단순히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 영향력을 가진 사람으로 존재하게 된다. 당신은 오늘 누구의 시선 속에 남았나요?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남겨주세요. 철학편집소는 사랑, 자존감, 불면, 직장 고민을 철학적 언어로 다시 편집하는 감성 인문 채널입니다. 철학으로 삶의 해답 찾기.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당신의 철학자 한 명 데려가세요.